나도 영끌해서 개인회생하면 어떻게 될까? 실제로 해보면 굉장히 힘듭니다. 돈을 안 갚아도 되는 방법을 알려주는 이분은 코인 채무임에도 불구하고 금지명령을 받았으니까 변제금을 높이라 그런 말이죠. 나는 그러면 130만원만 110만원만 벌면 되겠네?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법원에서 보니까 뭔가 의심스러운 거야. 네, 오늘도 그 유튜브 댓글 빠르게 답변 한번 드리겠습니다. 갚아야 할 빚은 안 갚으면 사기꾼이지, 사형시켜야지. 대부분 <laughs> 사회 일반인들이 이런 인식이 많죠. 개인회생을 한 사람들에 대해서 돈을 갚지 않고 채무를 탕감받는다는 사실에 대해서 굉장히 적대적인 감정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죠. 그렇지만 제가 막상 채무자를 상담을 해보면 채무자들은 여기에 대해서 대단히 미안하게 생각하느냐, 뭐 그렇지는 않습니다. 채무자들은 반대로 오히려 내가 피해자다, 사회적 약자라는 그런 게 강하기 때문에 오히려 자기가 생각하는 변제금은 아주 소액인데 변제금이 많이 나오면 탕감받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법원으로부터 부당한 처분을 받았다, 자기는 굉장히 억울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일반인하고 채무자의 인식의 차이가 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와, 나도 풀대출 받아가지고 코인이나 해야겠다, 완전 개꿀. 나도 영끌해서 개인회생하면 어떻게 될까? 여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린 영상이 있는데 그걸 좀 참고해 보시고, 개인회생을 이거 실제로 해보면 굉장히 힘듭니다. 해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자기 개인에 대한 모든 계좌 내역이나 소득 내역을 전부 다 제출을 해야 되기 때문에 1인 생계비 125만원 빼고 전부 다 법원에 납부를 해야 됩니다. 실제로 125만원 가지고 지금 같은 고물가 시대를 살아가는 게 쉬운 일은 아닙니다. 이미 엎질러진 물이고 주식코인으로 탕진을 했다면 개인회생이라도 해서 빨리 수습을 하시라는 거지, 아직 빚이 없어서 굳이 무리한 영끌 투자를 안 해도 되는 분이라면 개인회생 믿고 영끌 투자하면 크게 후회하게 되실 겁니다. 회생 준비하면서 바빠서 서류를 늦게 준비하는 사람들은 당초에 이해가 안 가네요. 내야 될 돈을 탕감까지 해준다는데 절실하지 않으신가 봐요. 뭐 여러 가지 유형이 있죠. 진짜 바쁜 사람들도 있고요. 배달이나 택배나 이쪽 업종에 종사하시는 분들은 워낙 바쁘시니까 서류 준비가 느리신 분도 있고, 또 나이가 고령이라서 서류 준비에 굉장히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도 계시고, 또 한편으로는 의지가 많이 약해지신 분도 있죠. 이때까지 내가 10년 넘게 신용불량으로 살아왔는데 이제 와서 개인회생 파산한다고 뭐가 달라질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처음에는 열심히 의욕적으로 진행하다가 뒤에 가면 서류 준비하다가 뭐 유야무야 뭐 포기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한편으로는 그 정신과 진료 받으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뭐 공황장애, 뭐 우울증, 대인기피 이런 거 있는 분들은 서류 준비를 하다가 좀 많이 예민해져서 스스로 포기하고 뭐 이런 경우가 많이 있으시더라고요. 마음만 먹고 하면 하루 이틀이면 충분히 다 준비하는 거니까 최선을 다해서 빨리 채무를 탕감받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돈을 안 갚아도 되는 방법을 알려주는, 네, 제가 아무래도 채무자를 대리하다 보니까 영상을 만들다 보면 돈을 안 갚고 버티는 방법 이런 내용들이 좀 포함될 수도 있긴 합니다. 자, 오늘의 참고 사례를 한번 봅시다. 자, 가족관계 증명서를 보시면 혼인관계가 없죠. 자녀도 없고 2030 미혼 남성이다. 자, 2030 미혼 남성이 채무 때문에 개인회생하러 왔다. 느낌이 딱 오시죠? 배우자한테 생활비 줄 것도 없고 자녀한테 부양비 들어갈 것도 없는데 채무가 왜 발생했을까? 최저시급만 받아도 자기 혼자 먹고 사는 데는 이상이 없거든요. 근데 빚이 발생했다는 거는 주식을 했든 코인을 했든 토토를 했든 어디 가서 과소비를 했든 사기를 당했든 뭔가 특별한 사건이 있겠구나 예상할 수가 있는 거죠. 이분의 진술서를 보시면 코인을 100만원으로 시작하게 되었는데 나중에 1000만원 대출받아서 더 투자하게 되었고 돈의 개념을 상실한 채 감당하기 힘들 정도로 빚이 불어나 버렸습니다. 제 대체로 코인에 빠지는 과정이 이렇죠. 주변에 친구들이 하고 있으니까. 즉 또 모르는 사람이 300만원 따는 거는 내 알 바 아닌데 옆에 애가 300만원 땄다 그러면 이건 또 못 참지. 나도 100만원, 200만원 소액 투자하기 시작하는데 재미를 봤다 잃었다 반복하면 500만원 대출해서 넣고 1000만원 대출해서 넣고 2000만원 대출해서 넣고 돌려막기 시작하면 금방 채무가 늘어나게 되어 있죠. 자, 그 다음 보시는 게 무상거주 사실 확인서입니다. 이 채무자 같은 경우는 어머니 집에 얹혀 살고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내가 가진 보증금이 없다, 요걸 소명해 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무상거주 확인서를 제출하는 것입니다. 금지명령 신청서. 금지명령이라는 것은 채권자라 하여금 채무자에게 독촉 들어오지 말라, 우리 채무자는 개인회생을 해야 되니까 독촉, 압류, 강제집행 가압류 이런 거 하지 말고 가만 좀 기다려봐라. 법원에서 채권자의 집행을 금지시키는 게 금지명령이죠. 이 채무자는 4월 13일에 개인회생 신청함과 동시에 금지명령을 신청했고 14일 만에 4월 27일에 금지명령을 받게 되었네요. 금지명령은 보통 3, 4일 차이에 가장 많이 나오는데 조금 늦어질 경우에는 1주, 2주 정도 걸리는 경우도 있긴 합니다. 이분은 코인 채무임에도 불구하고 금지명령을 받았으니까 굉장히 다행이라고 할 수 있죠. 지금 막 연체가 되었거나 다음 주에 연체가 될 것 같다, 그래서 독촉이 들어올 것 같은데 나는 어떡하나 걱정되시는 분이 많잖아요. 독촉이 들어올까 걱정이 될 때 가장 좋은 방식은 그냥 일주일 빨리 접수를 하세요. 한 주 빨리 접수를 하면 한 주 빨리 금지명령이 나오니까 그거 고민하실 필요가 없잖아요. 접수도 안 하고 변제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하고 앉아서 독촉 들어오면 어떡하나 걱정하면 당연히 독촉이 들어오지 안 들어옵니까? 자, 보정 권고. 자, 대표적인 보정 권고입니다. 여기 보시면 내가 대출을 언제 얼마를 빌렸는지, 그 대출 받은 것을 어디에 얼마씩 썼는지 이렇게 소명하라고 나오는 거죠. 그 사람이 채무 탕진했던 내역이 거의 다 드러납니다. 속일 수가 없어. 이렇게 채무 사용처에 대해서 물어보는 겁니다. 계좌 이체 내역이나 채무자 명의의 다른 통장으로 출금한 돈에 대하여는 추적하여 그 사용 내역을 구체적으로 소명하고 소명 자료도 제출해라. 어디 썼는지 소명하라는 거죠. 대출금을 인터넷 게임, 도박, 주식, 코인, 낭비, 과소비 이런 데 사용했을 경우에는 청산가치에 반영해라. 변제금을 높이라, 그런 말이죠. 자, 우리는 청산가치 이상을 변제해야 된다고 했죠. 내 청산가치가 3,600만 원이면 나는 3년 동안 변제하면서 최소한 3,600 이상은 변제해야 돼. 그럼 3,600 나누기 3년 36개월 하면 월 100만원 이상은 변제를 해야 된다고요. 내가 이렇게 탕진한 내용이 내 계좌를 열어봤더니 탕진한 내역이 3,600만원이 나와서 법원에서 청산가치 3,600에 반영해라 이렇게 결정을 내려버리면 나는 3,600 이상 변제해야 되니까 매월 100만원 이상은 변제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탕진한 금액이 많을수록 변제금은 자꾸 높아지는 거죠. 채무자들이 그런 거 물어보시잖아요. 그 변제 조금 하고 싶은데 월급 계속 다운시키면 될 거 아니냐. 남들 뭐 200, 300 벌면 나는 그러면 130만원만, 110만원만 벌면 되겠네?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법원은 이런 식으로 대처를 하는 것입니다. 채무자가 신고한 월 소득 금액이 180만원인데 2023년 근로자의 최저시급을 기준으로 최저임금 200만원에도 미치지 못합니다. 만약 정상적으로 8시간을 근무를 해도 월 소득액이 180만원 밖에 안 되면 60회 변제를 검토하시기 바랍니다. 법원에서 보니까 뭔가 의심스러운 거야.
이 사람이 열심히 일을 하면 180만원 밖에 못 벌 사람이 아닌데 뭐 어쩔 수 없잖아요. 강제로 일을 더 시킬 수는 없으니까. 대신 변제 기간을 늘려버리는 거죠. 그래서 보증서 보시면 업비트로 돈 보내는 거 전부 다 이렇게 기재해서 제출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분은 36개월 변제 기간을 맞추기 위해서 두 군데에서 알바를 해서 한 군데에서는 135만원 받고 한 군데에서는 75만원을 받아서 합계 210만원을 받는 것으로 월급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1인 생계비 약 125만원을 제외하면 매월 85만원 변제하는 거니까 이거 36개월 변제해도 3천밖에 안 되거든요. 코인 탕진인데 서울도 아니고 수원법원인데 최저시급 근처에서 왔다 갔다 거리면서 뭔가 의심스러운 냄새가 많이 났음에도 불구하고 36개월 3천만 원만 변제하는 걸로 끝났으면 굉장히 결과가 잘 나온 겁니다. 서울도 아니고 수원법원인데 코인 탕진인데 무조건 36개월 이렇게 해주는 거 아닙니다. 코인 주식 청산같이 제외하는 거는 서울하고 부산의 얘기고 수원 같은 경우는 60개월 나올 가능성도 있는데 이 사람 같은 경우는 36개월 운이 좋게 나왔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분은 원금의 54%를 변제하고 40%를 탕감받게 되었으며 이자는 100% 탕감받게 되었습니다. 이게 전체 채무의 5,700만원 중에서 3천만원 변제하고 나머지는 탕감받게 된 것이죠. 이런 부분들을 좀 주의해서 진행하셔야 될 겁니다. 네, 이상입니다.